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, 사령관님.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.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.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.
내 병력이 목표를 방어할 것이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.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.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죽음의 함대에 힘을 모아라. 아하, 이거 아주 재미있게.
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.
나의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.
우리는 힘의 화신. 동의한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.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혼종을 감지했습니다.
나루드의 창조물이군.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뭐냐? 내가 가고 싶어 가는 말해. 물론 뭐냐?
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야. 안 그래?
청혼은 말해. 날 어떻게 섬기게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.
연구 완료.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.
날 어떻게 섬기겠?
업그레이드 완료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말해라, 당장.
연구 완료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냐?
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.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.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내가 고문당할 때 놈들이 자라는 걸 봤었지. 이젠 놈들이 죽는 걸 볼 것이다.
내 목숨을
놀랄 거 없다. 그냥 일시적인 거니.
이스라엘의 말도 배신당한 자들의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군주의
이 주제를 잊지 마.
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.
연구 완료.
감염이 두 배, 힘도 두 배야. 안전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배신. 얼마나 그님이 원하시다니.
물론 군주의
내 목숨을 군주님.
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.
저 녀석들이라면 상대가 좀 될지도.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지.
내 목숨을 군주님.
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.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.
얼마나 주님이 원하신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죽음을 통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교전 중. 업그레이드 완료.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바람.
군주님의 적을 공격하라.
감염의 힘은 강력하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 군주님의
잘 싸우셨습니다, 사령관님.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.
혼종 확인.
오, 아몬이 자기 애완동물을 내게 보냈군. 내가 갈갈이 찢어주지. 어떻게?
말해라. 들어줄지도 모르.
동력장에 있어야 돼.
목숨을 군주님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일단 아라크 일시하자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적 낙하기 감지.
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?
내 목숨을 군주님께. 쓰레기나 발톱이 듣고 있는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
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.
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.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.
광물이 더
내 목숨을 군주님께.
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.
지배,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. 말해라, 뭐냐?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.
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.
즐길 준비가 되었게.
프로토스의 약점이지.
내 목숨을 군주님,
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.
어우, 배신자 아몬의 기수들이로군. 즐거운 마음으로 제거해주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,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 뭐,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것.
불안정한 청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.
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,
승천의 사슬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.
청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.
너무 쉬워. 광신자의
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.
내,
테라진이 넘치고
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전형적인 제.
적 낙하기 감지.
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.
내 목숨을 군주님,
그리 돼. 네 청혼을 말해.
적 낙하기 감지.
승천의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라크,
말해라. 당장. 내 바람. 나의 의지대로.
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, 사령관님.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.
우린 죽을지도 모른다. 아니면 승리할지도 모르지. 어쩌면 둘 다일 수도.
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.
테라진이
잘하셨습니다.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아주
네 될 것이다.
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. 그래, 잘 지켜봐.
업그레이드 완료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.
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.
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. 내가 없애주지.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학살을 시작한다.
내 인간들 날 넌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.
내 목숨을 군주님, 내 목숨을 군주님께.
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. 그게 내가 해야 할 일.